두 번째, 달의 크기. 사람들이 지구의 크기를 알고 나니까 저 달이 얼마나 큰지 또 궁금하네. 나 하나도 안 궁금한데, 그쵸? 그냥 달이 있구나 이렇게만 알면 될 걸 굳이 달의 크기를 측정을 해봤어요. 달의 크기 측정하는 원리 두 가지를 기억하는데 여러분들 달의 크기 측정하는 거 원리 위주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결국은 비례식 세우는 거니까 쉽게 정리하실 수 있거든요. 보시면 우선은 여러분들이 동전 하나를 이용해서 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수학적 원리를 이용해서 하실 수가 있거든요. 우선은 여러분들 보시면 동전을 하나를 선택을 하세요. 선생님 500원짜리 할래. 이왕이면 큰 게 좀. 그리고 500원짜리가 좋거든. 난 큰 게 좋더라고. 큰 걸로 이렇게 해서 달을 보면서 단 보름달일 때 하시는 거예요. 달을 보면서 왔다 갔다 조절을 해서 달이 딱 가려지는 위치에 놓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눈이 이렇게 벌겋게 충혈된 눈이 이렇게 있는 거다. 눈으로 봤을 때 동전이 달이 딱 가리는 그 위치, 여기서 내가 조금만 벗어나도 크기가 안 맞는 그 위치에 딱 맞춰주세요. 그리고 여기 동전의 지름 small d, 달의 지름을 large d라고 놓고요. 동전까지의 거리를 small l, 달까지의 거리를 large L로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요거 요렇게 해서 뭐가 만들어져요? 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죠. 그런데 삼각형이 요 꼭지 각이 같고 요렇게 어때요? 여기도 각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겠죠? 그쵸? 닮음이네. 삼각형의 닮음 비를 이용할 겁니다. 삼각형이 이렇게 닮음이면, 닮은 꼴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여기까지의 길이의 비는 여기 높이, 여기 높이의 비와 같다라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학 시간에 배웠잖아. 그쵸? 아, 수학이야, 수학. 근데 이런 거 할 때 선생님 지금 수학하고 있잖아요. 어렵잖아요. 이런 친구들 되게 많더라. 수학이 아니라 이건 산수 아니야? 비례식 정도 세우는 거는 초등학교 때 다 띈 산수잖아. 수학이야, 수학이야. 그 순간부터 어려워지는 거야. 자꾸 수학, 수학 생각하지 말고 산수, 산수. 그리고 우리는 지금 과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계산 능력 물어보지 않아. 너 이거 할 줄 아니? 이해했니만 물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학이다 생각하지 말고 공부하실 거. 그러면 내가 여기서 측정해야 할 값은 무엇일까? 요거를 여러분이 포인트 잡아서 기억하시면 돼요. 동전의 지름 알아야 하고 나로부터 동전까지의 거리를 알아두셔야 하고요. 달까지의 거리는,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는 원래 알고 있어야 하는 값 줄 거예요. 주어지는 값이라고. 이걸 내가 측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거리는 알고 있는 값이고 이게 내가 측정해야 할 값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례식을 세우는 거야.
밑면의 길이 대 밑면의 길이는 높이 대 높이, small d 대 large d는 small l 대 large l에서 이렇게 식을 만들면 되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아요. 산수야. 자, 이렇게 해서 만들면 돼. 그럼 여러분들한테 여기 숫자 막 몇 천 얼마 넣고 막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거 안 나와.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여러분 이거 비율을 압니까? 그 비율로 계산할 수 있어요? 식 세울 수 있니? 요걸 물어볼 거니까 식을 세울 수 있으면 돼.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싹 지우고 세워봐. 한번 세워보시고. 이런 경우가 하나가 있고요. 원의 성질을 이용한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구 크기 측정할 때 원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라고 했죠. 그 원리 그대로 이용을 합니다. 원에서 호의 길이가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해요. 이때 달의 지름을 호의 길이로 본 거고요. 그리고 여기 0.5라고 나와 있는 이게 달의 각지름이에요. 각지름이 뭘까? 이런 걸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확인하고 수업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각지름이란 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건데 여러분들 사람을 만났을 때 눈을 보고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선생님 아는 사람 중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선 그거부터 봐. 이렇게 훑어보는 사람들, 아우 그거 너무 싫은데. 근데 이게 각지름이야. 여러분들이 달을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훑어보는데 이렇게 벌어지는 각도 있죠. 이걸 각지름이라고 합니다. 요 달의 각지름을 내가 측정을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을 때 몇 도가 나오는지를 측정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다. 지구로부터 달까지의 거리는 알고 있는 값이고요. 내가 모르는 건 요거잖아. 그럼 이거 이제 식을 세우면 돼. 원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0.5, 요 점을 어디다 썼어? 0. 잠깐 선생님이 요거를 지우고 할게요. 이렇게 놓고 0.5도 일 때 지름이 D죠. 달의 지름. 그러면 중심각 한 바퀴를 돌아볼까? 360도일 때, 360도일 때 2파이 R입니다. 2파이 R 하면 D는 알고 있는 값이죠. 알고 있는, D를 원하는 값이죠. 알고 있는 값이 아니라 D를 원하는 값이고요. R 값은 지구로부터 달까지 거리 알고 있는 값이잖아. 요것만 빼고 나머지 내항이고 외항이고 같다 해서 정리하면 되죠. 이것도 계산이 가능하죠. 근데 요거는 계산하는 게 아니라 요거까지 식을 세우시면 되는데 쌤이 세운 거랑 얘랑 다른데 어떡하죠? 선생님 틀렸어요. 그런 친구들 비례식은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은 없죠. 같은 식이야. 짝꿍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식을 세울 수 있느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구의 크기 측정, 달의 크기 측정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포인트 잡아서 공부하실 건 내가 이 식을 세울 수 있는지 이해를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 지우고 그림만 보고 식을 세워보시는 게 중요하죠. 식을 세울 수 있다면 기본적인 걸 이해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이고요. 그리고 물어보는 건 원리가 뭡니까? 직접 측정해야 할 값은 무엇이고 알고 있어야 하는 값은 무엇이며 식은 어떻게 되나요? 까지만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한 번만 꼭 직접 세워보실게요. 식은.